미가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미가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미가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아멘. 네, 오늘은 정의를 정의하다, 정의를 정의하다입니다. 몇 년 전에 하버드 대학의 마이클 샌델이라고 하는 어, 교수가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화두를 던졌습니다. 어, 처음에는 하버드 대학에서 어, 강의로 어, 시작을 했던 내용이었고, 아, 그것이 이제 책으로 나오고 그 책이 국내로 번역돼서 어, 많은 사람들의 공감과 아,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 아, 그런 어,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 정의를 갈망하고 그리고 또 정의에 대해서 토론하고 어, 또 정의와 관련된 책들을 읽는 아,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 근데 아마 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공통적으로 느끼시지 않았을까 싶은 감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명쾌한 답을 주지는 않는다였습니다. 왜일까요? 그게 저는 어, 개운하지 않게 끝나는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 에, 마치 뭔가 정의가 무엇이다 이렇게 답을 줄 것처럼 시작했지만 결론은 어, 그래서 뭘 어쩌라는 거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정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동의하는 결과를 얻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 정의라고 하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말하는 정의는 언제나 상대적이기 때문입니다. 시대에 따라, 이해관계에 따라, 또 힘의 방향에 따라 각자 자신이 세워놓은 기준에 따라 정의의 얼굴은 바뀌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마 이 드라마는 기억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습니다. 추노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그 추노가 뭡니까? 도망친 노비를 잡는다는 거거든요. 현대 시각에서 보자면 추노꾼은 인신매매단입니다. 인권을 짓밟는 불의의 상징이죠. 그러나 이 드라마의 배경이라고 볼 수 있는 조선시대라면 그들은 사유재산을 보호하고 국가 질서를 수호하는 정의의 집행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시대에는 그것이 정의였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정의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위험합니다. 어떤 시대에는 그것이 정의처럼 보였던 것이 다른 시대에는 끔찍한 불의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마이클 샌델 교수가 이 정의란 무엇인가 하는 이 강의를 하면서 또 책을 집필하면서 결론을 명쾌하게 내리지 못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합의는 늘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미가 선지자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세계를 제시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정의를 정의하려 애쓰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의가 무엇인지 명확히 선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은 정의를 연구 대상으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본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미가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야곱의 우두머리들아 통치자들아 들으라. 너희는 정의를 몰라서가 아니라 알고도 외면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들 정의에 대해서 한번 토론해 봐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정의는 모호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고 거짓 저울을 쓰지 말고 힘없는 자의 피눈물을 외면하지 말라. 사실은 이런 단순한 내용들을 지금 이들이 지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적이 들어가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시대나 문화적 합의가 아닙니다. 이런 행위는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에서 나오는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보여야 할 태도로서 이런 행동들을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철학은 정의를 연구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정의를 순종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정의를 모르는, 몰라서가 아니라 나의 탐욕을 위해서 정의를 상대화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이 절과 삼 절의 이 표현은 너무나도 극단적입니다. 지도자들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뼈를 꺾어서 냄비에 담을 고기처럼 다졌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실제로 이렇게 사람을 죽이진 않았겠지요. 그러나 과장된 표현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의를 버린 지도자의 통치는 폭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권세를 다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믿는다면 통치자들이 이렇게 압제를 하는 일이 과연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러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엔 이렇게 악한 행위로 그 통치자들이 이런 일들을 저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정의는 상대적이고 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정의를 버리고 나의 유익을 정의라고 부르기 시작하면 인간은 이렇게까지 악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위해 이 정도 희생은 정당하다. 내 창고를 채우는 것이 우선이다. 말은 공동체를 위한다고 하지만 결코 공동체를 위하는 행위가 아니죠. 이것은 정의가 편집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운 모든 권세 위에 저 하나님이 세우신 정의에 순종하기를 원하시지만, 그러나 그러한 정의를 무시하게 되면 하나님이 세우신 이들이 이렇게 잘못 행위할 수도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는 포식자가 되고 공동체는 도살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 냉혹한 예가 현실에서도 벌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멀리까지 갈 필요도 없죠. 저기 북한 김정은, 모든 권세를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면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지점에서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정의를 편집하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나의 유익을 앞세운 영역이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피해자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혹시 누군가에게 가해자가 된 것은 아닌가?
정의가 항상 권력을 가진 자들만의 문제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의는 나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사 절은 우리에게 매우 두려운 말씀입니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하나님이 왜 침묵하십니까? 기도를 못해서가 아닙니다. 기도를 몰라서도 아닙니다. 열심히 부족한 것은 더더욱 아닐 것입니다. 정의를 짓밟은 채 하나님을 찾기 때문입니다. 정의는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과연 우리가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면서도 하나님의 기준은 거부하는 기도, 그 기도 앞에서 하나님은 스스로의 얼굴을 가리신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지점에서 이런 질문이 생길 것입니다. 과연 누가 이 정의 앞에 설 수 있을까? 미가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모두 다 말씀으로 고발당한 자들입니다. 정의를 아는 본분을 완벽히 지킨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무너뜨리지 않으시고 대신 정의를 짊어지실 한 분을 보내셨습니다. 제가 이 미가를 왜 이 주간에 묵상하게 하는가에 대해서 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민해 보니까 아마 아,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예, 흑암이 가득했던 곳에 매여 있는 백성들을 빛으로 자유롭게 하신 예수님을 떠올리게 하면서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있지만 오신 그분을 믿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모순 가운데 정의를 상실한 채 돌아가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 이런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정의가 무엇인지 그것을 따져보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참 정의에 대하여서 순종하려 하지는 않는 것은 아닌가, 그런 묵상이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 정의를 대신 짊어지실 그분은 불의한 지도자가 아니라 자기 양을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참 목자이십니다. 그분은 약자를 이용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스스로 약자의 자리가, 자리를 향하여 내려오셨습니다. 우리가 정의를 어긴 대가를 그분이 십자가를 대신해서 지셨습니다.
십자가는 정의가 무시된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가 가장 철저히 집행된 장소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긍휼이 가장 깊이 드러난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오래 참으십니다. 그러나 정의는 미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미가가 말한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는 날은 단지 역사 속의 징계가 아니라 마지막 심판날의 그림자입니다. 그날에는 억눌린 자들의 눈물이 정의 가운데 판단될 것이고 자의적으로 해석되어 온 정의는 하나님 앞에서 명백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에 흔들리는 정의를 붙잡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말씀으로 정의를 새롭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세상이 무엇인, 무엇이 정의인지 몰라 흔들릴 때에 우리가 그를 따라서 길을 잃고 방황할 이유는 없습니다. 정의는 복잡한 딜레마의 문제, 이것을 선택할지 저것을 선택할지 고민해야 하는 그런 지적인 유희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쩌면 이 정의라고 하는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마치 흑백 논리를 따지는 것처럼 아주 명확하고 단순하게 답을 내릴 수 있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품위를 잃지 않는 것이 정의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내 곁에 있는 이웃에게 정직하고 자비롭게 행하는 명백한 본분이 바로 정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정의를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 그분의 공의 앞에 겸손히 서는 사람으로서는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정의를 정의 내려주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십자가에서 만나신 공의와 은혜를 따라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미가 선지자가 살아가던 시대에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백성들을 향하여 벌였던 피해 살육의 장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으셨음을 저희는 확인합니다. 인류 역사상 많은 사람들이 정의에 대해 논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정의는 명백하고 명확함을 확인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격을 지키고 오늘 내 곁에 있는 이웃에게 정직하고 자비롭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의의 모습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 오심을 기념하고 경배하는 성탄을 준비하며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신부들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로 저희들 불러주시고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구별하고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드린 모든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복 내려 주실 때에 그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어서 인생의 가장 형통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믿음 안에 거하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